안녕하십니까. 룽지과학교실의 대표 강사 이재희입니다. 룽지과학교실은 자연현상에 대한 논리적이고도 체계적인 지식과 함께 과학을 공부하는 데 필요한 수학도 기초부터 심화까지 차근차근 제공합니다. 룽지과학교실은 지금 논정기하 파트에서 도형의 성질을 증명해 나가고 있는데, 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증명하기 전에 비례식에 대한 내용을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 오늘 다시 기초수학 파트로 돌아와 41번 강의로 비례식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동영상 내용입니다. 먼저 비례식에 나오는 용어를 정의하고 비를 표현하는 표현법으로 분수를 복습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와 비례식의 내용을 살펴보고 비례식을 계산하는 연산규칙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대상을 비교하는 연비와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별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어를 정의하겠습니다. 수학은 정의와 공리를 기반으로 하여 연역적 추론을 통해서 참인 명제를 쌓아 올린 100% 추상적인 지식 체계라고 정의하였습니다. 추상적인 지식 체계이므로 수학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오직 머릿속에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수학을 너무나 많이 사용하고 있지요. 오늘날의 눈부신 과학기술은 수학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추상의 수학을 현실에 적용하는 데에는 사소한 것은 무시하고 핵심만 남기는 방식으로 현실을 대충 근사한 다음에 수학이 가지는 추상의 체계와 비슷하게 맞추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수학은 100% 엄밀한 학문이지만 과학은 근사의 학문이 되겠습니다. 이같이 수학을 현실에 적용하는 대표적인 분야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논정기하학이죠. 인간이 살아가는 공간을 유클리드 공간으로 근사하여 온갖 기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대상을 수로 표현할 때 문자를 사용하여 표현한 수를 문자수라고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문자수를 사용하여 대상을 표현한 것을 식이라고 하여 수와 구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수식은 대상을 수와 식으로 표현한 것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수식이 px equal a0의 x의 n제곱 플러스 a1x의 n-1제곱 플러스 a2x의 n-2제곱 플러스 플러스 an-1의 x의 1제곱 플러스 an의 x의 0제곱과 같은 다항식입니다.
물론 수로만 표현된 것도 문자수가 없는 수식이라고 하여도 무방하겠습니다. 또 수식이 표현하는 수의 크기가 같은 경우에는 등식으로 같다는 개념을 표현하는데, 같다는 개념을 표현하는 부호로 등호를 사용하고 등호로 0이란 같은 크기의 두 수식을 등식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등식에 포함된 문자수에 어떠한 수를 대입하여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하고, 특정한 크기의 수를 대입하였을 때만 성립하는 등식을 방정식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오늘 살펴볼 비례식도 등식의 하나인데, 비교하는 내용이 같은 경우에 이같이 비교 대상이 같다는 것을 표현하는 등식을 비례식으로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강의의 주제인 비례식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대상의 크기를 비교하는 수의 표현에는 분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길이를 수로 표현하는 경우에 길이는 무한 연속수인 실수로 표현할 수가 있으므로 먼저 실수 표현을 위해서 단위값을 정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임의의 단위값이 정해지면 모든 길이는 단위 길이에 대한 비를 찾아서 단위 길이의 배수가 되면 정수로, 배수가 되지 않으면 분수로 표현하였습니다. 단위 길이가 녹색의 길이로 주어진 경우에 비교하는 대상이 단위 길이와 단위 길이의 배수가 되는 길이면 비교하는 대상의 길이는 배수의 수 2, 3, 4로 표현할 수가 있고, 임의의 빨간색 단위 길이가 비교하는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비교하는 대상을 각각 단위 길이의 배수로 표현하고 비값을 분수 5분의 3으로 나타내고 비율이라고 하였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임의의 노란색 단위 길이가 비교하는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비교하는 대상을 각각 단위 길이의 배수로 표현하고 비값을 분수의 비율 9분의 5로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값이나 비율이 아니라 비교하는 행위 자체를 표현하려고 할 때는 단순히 비라고 하여 비값과 구분하고 표현하는 기호도 쌍점, 콜론을 사용하여 다르게 표현하고 읽을 때는 대라고 읽기로 약속합니다. 또 비를 표현할 때 비교의 기준이 되는 대상은 뒤에 적고 비교하는 대상을 앞에 적기로 약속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준의 대상 B에 대해서 A를 비교하는 대상으로 하여 B를 표현하면 A 콜론 B로 표현하고 A 대 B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이때 비교 대상의 수 A를 앞에 항 또는 전항이라 하고 뒤에 수 B를 뒤에 항 또는 후항이라고 구분합니다. 앞에서 예로 든 정수의 비값은 단위 길이 1에 대해서 2나 3을 비교하여 표현하고 있으므로 2:1과 3:1로 표현할 수 있고 2대1 또는 3대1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또 단위 길이 9배에 해당하는 길이를 기준으로 하여 5배에 해당하는 길이를 비교하는 표현은 5:9로 표현하고 5대 9로 읽으면 됩니다. 물론 반대로 5배를 기준으로 9배를 비교하는 경우에는 9:5로 표현하고 9대 5로 읽어야 하겠습니다. 5대 9와 9대 5는 기준이 되는 대상과 비교하는 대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잘 이해하도록 합시다. 그러므로 비의 표현을 분수의 값으로 나타낼 때는 앞에 항이 분자가 되고 뒤에 항이 분모가 된다는 것도 함께 이해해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례식을 정의하겠습니다. 비례식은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한 비가 같은 것을 표현합니다. 여기서 알고 가야 하는 것은 비교하는 대상이 수로 제한되지 않으므로 비례식에서는 대상 자체를 비교하는 표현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나나 4개와 사과 3개가 있는 경우에 사과의 개수를 기준으로 하여 사과에 대한 바나나의 개수를 비교하려고 할 때 대상 자체를 비교하는 표현을 하여 바나나 대 사과로 표현할 수가 있고, 또 그 수의 비교는 4대 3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두 개의 표현은 같은 비교를 나타내므로 같은 것은 같다는 동일률에 따라서 등호로 연결하여 바나나 대 사과는 4대 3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같이 비가 같은 것을 표현하는 등식을 비례식이라고 정의합니다. 물론 이 비례식을 비값을 나타내는 분수 형식으로 표현하여서 사과분의 바나나는 3분의 4로 표현할 수도 있고, 사과와 바나나를 문자수로 해석하여 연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비례식의 표현은 A 대 B는 C 대 D가 되겠는데, 표현하는 개념은 B에 대한 A의 B가 D에 대한 C의 B와 같다가 되겠습니다. 비례의 기준과 비례 관계가 잘 이해되었나요? 지금부터 이 같은 비례식을 연산하는 연산의 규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인 비례식 A 대 B는 C 대 D에서 4개의 항이 있는데 안쪽 2개의 항을 내항 또는 안쪽 항이라 하고 바깥쪽 2개의 항을 외항 또는 바깥항이라고 합니다. 비례식을 연산하기 위해서 비례식을 비값 또는 비율을 나타내는 분수식으로 표현하면 B분의 A는 D분의 C와 같다가 되는데, 비례식과 분수식은 서로 같은 것, 동치가 되므로 언제든지 서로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분수식을 계산하여 분모를 없애면 AD는 BC가 되는데 이 식이 비례식을 연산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 식이 표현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외항의 곱 AD가 내항의 곱 BC와 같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례식의 연산 규칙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게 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비례식이라도 이 규칙을 적용하여 연산을 할 수가 있는데, 앞에서 예로 든 바나나와 사과의 비를 연산하면 바나나 대 사과의 비가 4대 3이므로 연산을 하면 3바나나는 4사과가 됩니다. 바나나와 사과를 문자수로 취급할 수도 있는데 문자수를 가진 비례식 A 대 B는 5대 8을 연산하면 외항의 곱인 8A가 내항의 곱인 5B와 같다가 되겠습니다. 일단 비례식의 연산을 마치면 수식을 얻으므로 다음 연산은 일반적인 수식의 연산을 적용하여 진행하게 되고 마지막에 가서 문제를 해결하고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비례식의 연산이 잘 이해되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두 개보다 더 많은 대상을 비교하는 연비와 비례식의 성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